안녕하십니까, 박상우입니다. 산업 초강대국으로 여겨졌던 독일이 얼마나 급속하게 멸망하고 있는지를 간명하게 표현한 사람이 있습니다. 라슬로 코베르 헝가리 국회의장은 독일이 아돌프 히틀러 치하보다 더 빠르게 스스로를 파괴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코베르 국회의장이 지난해 11월 말 주권 포럼에서 한 말입니다. 그는 히틀러가 독일을 파멸로 이끄는데 12년이 걸렸지만 지금 베를린에 있는 지도부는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독일을 허무는데 12년까지는 필요 없다고 말했습니다. 헝가리 피데스당의 공동 창립자인 라슬로 코베르는 유럽연합이 과거 바르샤바 조약기구와 똑같다고 비판했습니다. 현재 브뤼셀은 옛날 모스크바가 했던 것과 동일한 역할을 수행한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부다페스트는 유럽연합의 관료주의와 전쟁을 벌이고 있다고도 했습니다. 그는 또 헝가리 주재 미국 대사 데이빗 프레스만을 없는 사람 취급한다고 당당히 말하기도 했습니다. 남의 나라에서 내정 간섭을 하기 때문입니다. 라슬로 코베르는 또 유럽연합과 유엔을 지칭해 무게라고는 없는 선전 목적으로 이용되는 회사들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지금 독일은 선진국이 아닙니다. 예전에는 이웃국가 폴란드 사람들이 독일로 넘어가 쇼핑을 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독일에 가봐야 별게 없으니 갈 필요도 없다고 폴란드 매체가 보도하고 있습니다. 폴란드 매체 인테리아는 독일 쇼핑몰의 빈 매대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식료품점 선반이 제품 생산 문제와 가격 때문에 빈 경우가 많아 살 게 없을 수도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독일 연방통계청은 2008년 이후 임금 하락폭도 가장 크다고 보도했습니다. 게다가 인플레이션으로 임금 생활자의 살림살이가 팍팍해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뮌헨 경제연구소는 독일인들은 식료품점에서 할인 상품을 찾기 위해 아우성이라고 전했습니다. 독일인들은 조금이라도 저렴한 식료품을 찾기 위해 슈퍼마켓 투어를 하는 게 일상이 됐습니다. 올 2월 독일인들은 전년 동기보다 식료품 비용을 22%, 전기요금은 20% 더 지불했습니다. 전기요금의 경우 2021년과 비교하면 41%나 폭등했습니다. 독일에서는 또 경제적으로 중요한 5만 개 이상의 기업이 2023년에 문을 닫을 예정입니다. 독일 경제 파국은 아주 서사적입니다. 지난해 뒤셀도르프의 파이프 압연 공장 발로렉은 창립 125주년을 기념하면서 문을 닫았습니다. 발로렉은 독일 국가의 자부심으로 1895년 오토 폰 비스마르크가 건설한 것입니다. 철혈재상 비스마르크가 무덤에서 통곡할 일입니다.
프랑스의 타이어 메이커 미쉐린은 독일 공장을 폐쇄하고 폴란드로 이전하기로 했습니다. 미국 타이어 메이커 굿이어는 독일 내 공장을 폐쇄하고 직원 1,800명을 내보낸다고 발표했습니다. 독일 타이어 메이커 컨티넨탈도 직원 7,150명을 내보내고 인건비가 저렴한 국가로 현장과 R&D 부서를 이전할 계획입니다. 독일의 폭스바겐과 보쉬 등 자동차 관련 기업도 인건비와 에너지, 원자재 부족으로 된서리를 맞고 있습니다. 바스프 같은 화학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 독일 내에서는 수지 타산이 안 맞아 중국이나 미국으로 옮겨야 하는데 중국에 진출한 기업들은 미국이 못살게 굽니다. 독일 경제는 불황에 빠져 지옥으로 가고 있습니다. 매주 다른 공장의 폐쇄 소식이 전해집니다. 독일 매체 빌트는 미래에 대한 우울한 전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매체는 2024년은 독일 대규모 파업의 원년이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